네, 이번 시간에도 같이 한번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최근 들어 시장을 보면서 가장 많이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뭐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기다림인 것 같아요. 기다림. 뭐 기술, 기법 이런 것보다 어, 기다림이 상당히 중요해졌다 라고 많이 느낍니다. 왜냐하면 어, 종목들의 움직임이 매수 버튼을 누르고 싶게끔 하는 어떤 유혹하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어, 생겨났다, 많이 보여지고 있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제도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잠깐 언급을 했었죠. 올라갔다가 급하게 떨어지는 종목들, 갑작스럽게 캔들을 뽑아내고 거래량을 뽑아내고 어, 매수 버튼 누르게끔 유혹한 다음에 바로 꽂아내리는 그런 종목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서 가장 갖춰야 될 자세는 어, 내가 매수를 해서 수익을 보고 나오겠다. 오늘은 무조건, 오늘도 무조건 빨간불로 마감을 해야겠다. 이런 어떤 마인드나 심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스릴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괜히 올라가는 종목 추격 매수했다가 한 번에 이렇게 꼬꾸라지면 고점 대비 뭐 예를 들면 어떤 종목이 있을까요? 오늘 캐문 같은 종목, 캐문 같은 종목 분차트상 이렇게 올라갈 때 잘 잡았어요. 뭐 잠깐 뭐 수익이 찍혔겠죠. 뭐 영 점 사 퍼센트, 뭐 일 퍼센트가 찍혔다라고 생각을 해요. 가정을 해요. 근데 박-, 갑자기 이렇게 폭포수, 그렇죠? 뭐 텔레칩스 이런 것도 그렇고요. 다시 재돌파할 것 같았는데 떨어지고, 뭐 칩스앤미디어도 마찬가지예요. 갑작스런 폭포수. 그래서 어, 종목을 조금 확인하지 않고, 종목을 좀 확인하지 않고 매매를 하게 되면 갑작스러운 뭐 짱돌이라고 하나 이런 걸, 어, 이런 폭포수를 맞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서는 어떤 만약에 손실이 나고 있을, 있다라고 한다면 기술적인 문제보다는 내가 약간 기다림의 문제, 어떤 자세의 문제가 더 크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자세만 조금만, 음, 바꾼다라고 한다면 다시금 이렇게 일어설 수 있다라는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보고 <clears throat> 매매에 임-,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인내가 필요한 시장인 것 같아요. 분명히 제가 봤을 때도, 제가 오늘 종목을 봤을 때 뭐 에코캡, 그리고 칩스앤미디어, 그리고 지에스이, 와이제이엠 게임즈, 그리고 미래나노텍, 디어유, 에스지 이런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유혹을 줬었는데 아마 이런 것들을 좀 죄, 제외를 하고 좀 기다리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저는 오늘 주도주가 컴투스 홀딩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컴투스 홀딩스 그래서 좀 전에 뭐 말씀드렸던 그 종목들을 매매를 하지 않, 않으셨다고 한다면 이 컴투스 홀딩스가 더 명확하게 보이지 않았을까 싶은 시장이에요. 아마 공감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 처음부터 보면 일단은 에스엠 라이프 디자인, 얘가 시간외에서 대장이 바뀌었습니다. 원래 에스엠씨엔씨가 그 이틀 전에 상한가에 들어가면서 대장을 보여줬었는데 에스엠라이프 디자인이 시간외에서 더 많이 오르면서 대장인 얘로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에스엠씨엔씨를 봤을 때요, 요 위치에서는 제가 그렇게 굳이 그거 굳이 공략을 하고 싶지 않았어요. 어떤 그림을 봤냐면 얘가 여기서는 아직 추세를 요 벗어난 듯 하지만 요러한 저항들이 존재하죠. 요러한 저항들이. 그럼 저는 여기를 벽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올라가다가 결국에는 하락을 맞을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 그쵸? 뭐 오늘도 뭐 이렇게 보면 상당히 많이 올라온 것 같지만 이렇게 보면 아, 여기에 맞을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것도 보입니다. 이런 걸 또 어디서 봤었냐면 제가 에코캡에서 봤었어요. 그래서 에코캡 입장에서는 뭐 이 정도 위치 아니었을까 싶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위치에서는 공략을 거의 안 했어요. 어디서부터 했냐면 이런 구간들을 돌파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매매를 했었죠. 제가 이때 실제로 매매한 걸 영상을 올려놨었죠. 그래서 이런 그림이 나와주면 그때 매매를 해볼 것 같아요. 에스엠씨엔씨가 여기서 다시 이런 이렇게 돌파되는 그림을 보여주면 그때 매매를 할 것 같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저항이 많았기 때문에 매매하기에 좀 부담이 있지 않았나 싶어요. 물론 장 초반에는 갭을 강하게 띄우면서 올라가긴 했지만 어, 여기 어차피 보시면 매물대도 있고요. 이게 보이기 때문에 제가 쉽사리 에스엠라이프 디자인, 대장인 에스엠라이프 디자인을 매매하기에는 조금 부담감이 있었습니다. 아마 비슷하게 보신 분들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장 초반에 갭을 띄웠던 종목 텔레칩스, 텔레칩스를, 텔레칩스를 필두로 해서 자율주행, 뭐 칩스앤미디어, 인포뱅크도 있었죠. 음, 얘는 갭을 살짝 떴지만 텔레칩스는 강하게 떴습니다. 대장이었어요. 십사 퍼센트까지 뛰었으니까. 근데 제가 갭 띄운 종목들은 별로 안 좋아하죠. 갭을 띄웠어도 결국 저항이 막혀있는 자리라서, 그리고 갭이 십사 퍼센트, 대장이 십사 퍼센트나 뛰었어요. 근데 갭 자체가 강하죠. 그러면 사람들은 이 갭에서 만족할 수도 있어요. 지금까지 모아오던 사람들, 이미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십사 퍼센트 정도 띄워주면 thank you하고 나갈 수도 있는 구간이에요. 다시 이 구간을 재돌파해준 게 아니라고 한다면 저는 오히려 이런 눌림에서는 공략을 잘 안 해볼 것 같아요. 근데 텔레비치스가 이렇게 떨어지는데 뭐 칩스앤미디어라고 별 수 있겠습니까? 후속주인데. 그래서 같이 떨어지는 그림을 보여줬습니다. 저는 오늘 잠깐 매매한 게 대성에너지예요. 지에스이는 대성에너지 후발주자였고 천연가스 재료가 있었죠. 저는 어, 이런 구간에서 어, 노리고 나왔습니다. 대성에너지. 근데 이것도 제가 물량을 어, 굉장히 소액만 실었어요. 왜냐하면 이것도 결국에는 추세로 따지면 역추세에서 이렇게 바로 올라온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온 것 자체로도 저는 이거 엄청난 힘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러한 구간들을 다 헤집고 올라와야 되는데 한 번 이렇게 올라와 버렸죠. 추세가 한 번 이렇게 바로 올라와 버렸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구간에서는 매매를 하긴 했지만 베팅을 할 수는 없, 없었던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어, 그 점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와이제이엠 게임즈, 이것도 재료가 있었던 걸로 제가 확인을 어, 알고 있어요. 뭐 오큘러스 앱, 미 구글 애플 전체 일 위, 뭐 일 위 엄청난 재료죠. 근데 시장에서, 시장에서 이 종목을 밀어주지 않으면 얘는 결국 못 올라가는 겁니다. 잠깐 이렇게 오르긴 했지만 이것 또한 저항들이 강한 매도벽들이 어, 기다리고 있어요. 강한 매도벽들이. 그래서 이런 구간들을 돌파시켜주기 전까지는 좀 보수적으로 해야 된다. 보수적으로. 하지만 그 재료가 떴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눌림 같은 경우에서는 어, 해볼만 했었던 종목이 아닌가 싶기도 해요. 그리고 나서 컴투스 홀딩스, 제가 이거는 매매를 하고 나왔습니다. 컴투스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좀 전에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어, 이 컴투스 홀딩스를 매매한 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하면서 이 컴투스 홀딩스를 매매한 관점을 말씀드렸는데, 뭐 오늘 게임주들이 강했어요. 오늘 게임주들이 뭐 네오위즈 홀딩스도 강했고요. 컴투스 홀딩스, 위메이드 맥스, 뭐 드래곤플라이, 결국에는 어, 컴투스 홀딩스의 거래대금이 어, 쏠리면서 대장의 역할을 하면서 게임주들이 따라왔습니다. 그리고 컴투스 홀딩스에는 재료까지 있죠. 재료, 그쵸? 메타버스 플랫폼 컴투, 컴투버스 유튜브 최초 공개, 그쵸? 그래서 시장이 게임주에 관심을 두고 있고, 거기서 대장이 컴투스 홀딩스고, 그리고 수급도 괜찮게 들어오고, 그래서 이 종목을 매매 안 할 이유가 없겠죠. 그쵸? 매매를 안 할 이유가 없어서 이 종목은 제가 매매를 하고 나왔습니다. 음.
이렇게 매매를 잘 하고 나왔어요. 물론 이 앞에서는 제가 시장 상황을 보고 한 거예요. 재료를 보고 했다기보다는 어, 시장에서 게임주 쪽으로 돈이 몰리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민감하게 조금 제가 캐치를 했어요. 그래서 거기서 매매를 한 거고, 이 눌림에서는 제가 재료까지 확인을 하면서 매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어, 두 개의 계좌에서 제가 매매를 한 거고요. 음, 다르죠? 두 개의 계좌 매매를 했습니다. 물론 여기까지 완전 끝까지 먹으면 좋았겠지만 어, 일단 시총이 높은데 이렇게까지 많이 올라갔다 라는 것 자체도 충분히 뭐 충분한 상승을 보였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이런 구간들에서 다 팔고 나왔어요. 그래서 컴투스 홀딩스는 아마 어, 해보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보고 저는 이 컴투스 홀딩스가 오늘 주도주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미래 나노텍, 저는 이런 종목 안 합니다. 한 번에 캔들을 강하게 뽑는 종목. 제가 좀 전에 라이브 방송에서 이런 종목을 왜 안 하는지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에스지, 이것도 딱히 제가 매력을 못 느꼈어요. 음, 딱히 매력을 못 느꼈습니다. 그리고 오장 해볼 만한 종목은 저는 쇼박스였다고 봐요. 쇼박스. 전 쇼박스도 매매를 했거든요. 매매를 했는데 왜 매매를 했냐면 재료가 있었죠. 재료. 쇼박스 오징어 게임 넷플릭스와 시즌투, 시즌쓰리 제작 논의 중. 전세계 시청률 일 위 오징어 게임 후, 후속작 제작 발표 소식. 그쵸. 만약에 이게 지옥이나 마이네임 이런 거였어요. 만약에. 그럼 저는 안 해요. 드라마가 지옥이나 마이네임이었으면 저는 안 해요. 근데 왜 쇼박스랑 버킷스튜디오 하느냐? 얘네들은 상승으로 이미 검증이 됐었던 주제예요. 오징어 게임이라는 것은. 물론 식상해졌겠죠. 물론 저는 어, 많이 식상해졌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미 상승률이 다 나오고 나서의 후파동에서의 그 뉴스가 뜬 것이기 때문에. 근데 이 상승률을 봤을 때는 오징어 게임은 시장에서 아주 강력한 존재예요. 물론 뜨거웠다가 지금은 식었지만, 식었지만 시장은 이 오징어 게임 단어 하나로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래서 지옥이나 마이네임이었으면 하진 않았겠지만 오징어 게임이기 때문에, 오징어 게임 후속작이기 때문에 그 오징어 게임이라는 네임밸류로 강하게 어, 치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봤고, 그리고 쇼박스랑 버킷 중에서는 쇼박스가 대장이기 때문에 매매를 했습니다.
뭐 영화금속 이런 건 안 하죠. 뭐 장 막판에 이렇게 급등주 제가 상한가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고 한다면 요런 구간에서는 제가 요런 구간에서는 웬만하면 따라 들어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장 막판에는 오히려 종가 베팅 종목을 찾지 장 막판에 어 몇 프로 좀 더 먹겠다고 어 매매하지 말고 차라리 상한가 가는 게 훨씬 더 좋은 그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오늘 그래서 시장은 전체적으로 게임주 위주로 컴투스 홀딩스 이렇게 게임주 위주로 흘러간 시장이었다라고 저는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컴투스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파동도 굉장히 이쁘게 나왔어요. 그렇죠? 파동도 정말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이런 것만 우리가 잘 캐치해도 많은 종목 할 필요가 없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금 아까 그 시작 부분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더 기다리는 자세로 시장을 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어제 멤버십을 개설했습니다. 멤버십을 개설했는데 어, 여러분들께서 멤버십 딱히 안 하셔도 돼요. 딱히 안 하셔도 되고요. 그냥 저한테 뭐 감사의 의미로 뭐 영상을 보시고 뭐 도움이 되신 분들을 한해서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잠깐 전화가 와가지고 네, 영상을 보시고 도움되신 분들 한해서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딱히 그 가입자랑 그 비가입자를 제가 엄청나게 구분하고 싶진 않아요. 그래서 어, 지금처럼 복귀 영상을 계속해서 똑같이 올릴 거예요. 똑같이 올릴 건데 차별을 그렇게 하지 않을 거예요. <laughs> 그런 거 없습니다. 그래도 그냥 뭐 감사의 의미로 제가 라이브 방송을 했던 걸 어, 그곳에 남기던가 아니면 간단한 매매 팁 같은 것들을 어, 팁 정도를 어, 그 회원 그 란에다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뭐 구분되는 거 없으니까 뭐 고마운 마음만 고, 고마운 마음이 있으신 분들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안 해주시면 고마운 마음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 아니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알겠죠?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는 도움될 만한 내용들을 잘 가르쳐 드리니까 뭐 라이브 방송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아시겠죠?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고 내일장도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어요.